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한 동이고 아담하죠. 주차는 아래쪽에 여기에다가 하시고 또 저쪽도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이쪽을 또 이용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11세대, 주차는 1대1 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아직 공사가 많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그래도 이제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3인승 현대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전부 7층짜리 건물이에요. 안녕하세요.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인천 부평구예요. 오랜만에 나왔네요, 부평구. <laughs> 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집은 한 개동 11세대 거주하는 이런 빌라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여기에서 딱 하나만 있는 복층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복층을요, 제가 조금 전에 봤는데 괜찮아요. 11세대인데 한 세대만 복층이고 나머지는 다 방 3개짜리 이런 집이 되겠습니다. 현장에서부터 전철 1호선 이용을 하실 수 있어요. 도보로 한 3분 요 정도 가시면 되고요. 집 근처에 아주 큰 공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 다니시고 강아지 데리고 다니기에도 아주 좋은 곳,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트도 잘 돼 있고 뭐 시내에 있으니까 뭐 인프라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 흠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초등학교가 조금 멀어요. 초등학교요. 도보로 한 15분 정도 걸리는데, 너무 어린 이게 저학년은 아마 이제 좀 부모님들께서 데려다 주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전부 방이 3개짜리, 그리고 복층이 딱 하나 있는데 이 복층이 방을 4개 내지는 5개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4개가 들어가요. 화장실은 전부 3개가 되겠고 출입구도 별도로 2개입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층마다 다 쓰고요. 이런 복층을 소개를 해 드릴 건데 공사가 아직 많이 안 됐어요. 벽지도 아직 안 돼 있고. 그래서 제가 기준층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 느낌이구나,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하셔가지고 복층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3룸은 실면적이 28평, 30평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 말씀드린 그 복층은요, 실면적이 42평입니다. 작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기준층 먼저 해가지고 한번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기준층 보여드릴 테니까요. 요거하고 연동을 해서 복층 보셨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 중문은 이렇게 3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집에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죠. 아까 복층도 여기가 화장실이었고, 자, 이런 그림이 나오는 이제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그리고 여기 옆에가 아까 조그만 공간이 있었잖아요. 여기는 기준층은 요 정도 커요. 여기가 다용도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돼 있죠. 요거 두 개 쓰세요. 드릴게요.
복층도 저거 두 개 드립니다. 쓰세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주방과 거실은 이런 그림이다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그림이고 일단 방을 또 먼저 보여드릴게요. 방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방은 전부 강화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 이렇게 딱 돌아보니까 여기도 요거 있네. 시스템 선반 이거요 쓰세요. 이것도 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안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이 되겠죠. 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공간에 화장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나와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쪽 방, 이쪽 방 보여드릴게요. 아래층은 여기 기준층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감도 이거하고 똑같이 되니까 변함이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 지금 이것까지 해서 방을 3개를 보시는 겁니다. 자, 이 정도의 방을 보셨고요. 이 방 옆에는 이렇게 아까 보셨죠? 위에서도 이 정도 크기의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뭐 그냥 청소기 같은 거 넣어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세탁기 놓은 자리 거기 쓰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보일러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직 실외기는 놓지는 않았고 이제 이런 공간을 꼭 만들어야 돼요, 이제는. 그리고 이제 거실과 주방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그림이다. 복층도 이런 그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주방도 예쁘네요. 냉장고 자리가 저기 하나만 있는데 하나는 어디다 놓냐? 하나 어디다 놓지? 아, 저기 다용도실, 저 옆에 다용도실 저기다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옆에 환기창이 있어서 좀 좋네요. 자, 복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직 공사가 많이 마무리가 안 됐어요. 자, 여기 이제 보신 곳이 이제 현관이고 중문은 3연동 중문 설치될 것이고요. 자, 이제 집에 바로 들어오시면은 왼쪽 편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정말 공사가 많이 마무리가 안 됐네요. 자, 이 정도 되는 화장실이 여기 이렇게 있고, 화장실 바로 옆으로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뭐 그냥 창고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 편에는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되어 있고, 이 오른쪽은 이제 2층 올라가는, 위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인데 여기도 그냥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아직 도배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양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이제 여기가 주방과 거실 이렇게 만들어질 자리가 되겠습니다. 방이 이쪽에 이렇게 하나 있고요. 여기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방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화장실 하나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이 크지는 않네요. 이쪽은 나중에 뭐 화장대 공간 이렇게 좀 쓰셔도 될 것 같고, 자, 바로 옆에 또 작은 방 하나가 있습니다. 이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크기의 방이 또 있어요. 이렇게 바로 옆에도 이렇게 방이 하나 있고, 여기도 여기는 요 정도 크기의 다용도실 조그만 거 하나 있고, 여기 이제 보일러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제 실외기를 밖에다 설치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최근에는 다 이런 공간을 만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층에서 사용하시는 여기가 거실, 아니죠, 주방, 이쪽에 이제 거실의 공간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는 들어가고, 이 집에 사용된 그 창호는요, 예림샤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간 유리는 22mm 폐유리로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해 잘 들어오네요. 자, 이제 여기가 주방의 공간이 되겠네요. 주방 모양이 어떻게 될지는 제가 아래층에 내려가서 이것과 똑같은 구조의 집을 보여드릴 테니까 그걸로 이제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계단. 계단도 제가 지금 올라는 가고 있는데 뭐 별로 높지 않네. 자, 여기도 뭐 요만한 공간이 있는데 여기 나중에 뭐 창고 용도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복층이요. 좀 괜찮습니다. 뭐가 괜찮냐면 여기는 나중에 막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 복층도 올라와서 바로 왼쪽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기 복층은 출입구가 두 군데예요. 엘리베이터도 각각 쓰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밖으로 나가는 문이죠. 자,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아래층에서 그냥 그 한 4인 가족 정도 거주하시고 여기는 임대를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방이 작진 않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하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도 이 정도 공간이 있어요. 뭐 여기가 이제 복층에서 사용하시는 거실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도 뭐 이렇게 막아가지고 방으로 쓰셔도 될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보면은 뭐 지금 아직 설치는 안 했는데 이쪽에다가 조그만한 보조 주방 하나는 놔둔다고 해요. 자, 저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까? 자, 여기에 출입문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가시면 엘리베이터가 저기 서요. 근데 문이 지금 여기 하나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여기는 여기다가 중문 같은 거 하나 따로 시공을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복층은 또 뭐가 있죠? 복층은 외부에 베란다. 베란다 좋죠. 자, 여기 짜잔, 넓어요. 아, 좋다. 좋다, 좋아. 야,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런 공간을 쓰면은 참 좋죠. 자, 이렇게 돼서 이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돼 있고, 이쪽 방에서도 나오실 수 있고 여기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좋다. 이런 거. 아, 괜찮네요. 그죠? 자, 오늘 전해드리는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많이 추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